존경하는 광식이 형님 새 차 뽑아가지고 왔는데 신발이 이래가지고 이게 참 <laughs> 새 차예요. 자, 보시죠. 야, 역시 새 차가 좋긴 하네. 트렁크부터 열어볼까? 여기는 꾹 누르는 방식이네요. 그쵸? 꾹 누르고, 아, 그쵸? 꾹 누르는 방식. 다시 꾹 누르면 다시 안 닫아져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안 닫아져? <laughs> 아, 닫아지죠. 역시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티구안 독일 차 중에는 제일 싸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디자인도 멋있고 이제는 차가 장난 아니죠. 모양도 그렇고. 그쵸? 맞습니다. 아, 네. 주인이 오면 또 왔다고 이제 반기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어우, 이 안에 시트, 어우, 끝내줍니다. 자, 신발이 더러운 관계로 슬쩍 걸쳐서, 슬쩍 걸쳐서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시동 스타트 이쪽에 있네요. 스타트. 리터당 10.9 타고 오셨네. 10.9. 리터당 10.9. 그쵸? 보면은, 야, 이거 뭐 이렇게 복잡해. 어씨, 잠깐만. 저기 뭐 차선 이탈 방지 장치 뭐 이런 거 있나 봐요. 있고, 크루즈 당연히 들어 있고, 그쵸? 열선 시트. 자, 뭐냐. 하여간, 엔진 소음은 상당히 좋네요. 엔진 소음이 상당히 좋아요. 역시 잘 만들어. 어? 독일 차들은 역시 잘 만들어. 그쵸? 자, 이쪽 보면은 시트, 메모리 시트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, 좀 저기 독일 벤츠사하고는 좀 틀린 모양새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쪽 보시면 아주 그냥 시트는 깔끔합니다. 깔끔해. 그쵸? 차가 커요. 그리고 그러니까 티구안 자체가 굉장히 작다라고 생각하셨잖아요. 티구안 차가 작은 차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차가 그렇게 작은 것 같지 않습니다. 커요. 보네트. 엔진은 조금, 그쵸? 꽉 찬 느낌은 아니네요. 꽉 찬 느낌은 아니에요. 티구안 꽉 찬 느낌은 아니에요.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 라이트는 아주 잘 나왔어요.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라이트 이쁘게 나왔고, 차 디자인 전면적으로 괜찮습니다. 이제 운행을 좀 하시겠죠. 하시면서 내가 운전할 수는 없고, 그쵸? 제 차가 아니라서. 아, 그냥 뭐 깔끔하다. 그냥 독일차 깔끔하게 나왔고, 이게 차도 이쁘게 싹 그냥 지금 두 군데 문 열려 있다고 그냥 알려주고 저렇게. 그죠? 아주 디스플레이 아주 그냥 짱 발전한 것 같아. 우리나라에서 다, 대한민국에서 거의 다 만들죠 저거. 네. 티구안 한번 새차 구경해 봤습니다. 나는 그냥 벤츠 S클래스로 갈래. 아휴.